아이들은 배웁니다. 수학적인 개념을 배우는 거야. 개념. 뭐함으로써? 탐구하고, 탐구하다. 그리고 construct 구성하는 거야. 구성하다. 뭐를? 관계를, 사물들 사이의 관계를. 됐나요? 자, 아이들이 아이들이 수학적인 개념을 확립하는 과정. 확립하다. 확립하는 과정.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주제. 그러면 이십삼 번은 일 번, 육 번, 칠 번. 오케이? 일 번. 매일 아이들은 일 번, 육 번, 칠 번. 아이들은 탐구하고 구성합니다. 관계를, 물체 사이의 관계를 항상 탐구하고 구성하는 거야. 그걸 통해서 수학적 개념을 배운다는 거야. 이해가니, 얘들아? 물체 사이의 관계를 탐구하고 구성함으로써 그걸로 수학적 개념을 배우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육 번, 칠 번 봅시다. 육 번, 칠 번. 육 번, 칠 번. 육 번. 모든 이러한 예에서 아이들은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개념을 발전시키는 거, 개념. 컨셉. 이건 다 아는 거죠? 컨셉트. 뭐의? 양, 양, 양이 아니야. 양의 개념을. 여기는 문제에 그지같이 되면 quality가 나올 수 있겠죠. Quality. Quality는 질이에요. 그죠? 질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드러내고 연구하고 조사하는 거야. 수학적인 개념을 뭐를 통해서? 그들만의 활동이냐 경험을 통해서. Such as 뭐와 같은 알아내는 거야. 얼마나 많은 크래커를 가질 수 있는지 간식 시간에. 그리고 분류하는 거죠. 조개 껍데기를 더미로. 이해하셔? 그러면 요거 단어를 바꾸면 뭐 reveal은 드러내다 쓸 것 같고요. investigate를 다른 단어로 뭐 inspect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겠네요. 혹은 research 이 정도 다 아는 단어니까. 네.